재도전, 이번엔 성공하겠다용. 안녕하세요, 용아. 오늘은 용식이랑 야외 촬영을 했어요. 용식이가 안 보이네. 용식아! 여기 있었네, 우리 용식이. 오늘 방문한 곳은 디반식스예요. 창원에 있는 반려동물 동반 카페랍니다. 촬영 허가는 받았고 외관부터 볼게요. 인조잔디와 귀여운 테이블이 두 개가 있어요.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우측은 창밖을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좌측은 편안한 쿠션들이 가득가득. 대리석 무늬의 테이블이 아주 엣지가 있어요. 어맛! 저기 웬 용식이 인형이 뛰어오네. 용식이도 디반식스가 마음에 드나봐요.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크레이프도 있네요. 크레이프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반려견 입장료는 삼천 원이 따로 있습니다. 음료의 가격은 타 애견 카페보다 저렴한 것 같아요. 사람을 너무나도 좋아하는 용식이. 용식아, 왜 이렇게 신이 났어? 응? 용식이 거울 처음 봐? <laughs> 디반식스에서 자랑하는 포토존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 층은 애견 유치원과 미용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 층 루프탑으로 가는 길이에요. 우리도 루프탑으로 가볼까? 루프탑이 상당히 깔끔하고 쾌적합니다. 반려견을 위한 배변 봉투와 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허들이다. 용식아, 여기 허들 한번 넘어볼래? 이리 와. 역시 안 하죠. 남자라고 자동차에 관심을 보이네.
새로 바꾼 휴대폰으로 찍어봤는데 흔들림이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짐벌 부럽지 않습니다. 잘 놀았으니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용식아? 누가 보면 이산가족인 줄 알겠어. 엄청 반기네, 우리 용식이. 반려견의 배변용품을 지급해줘요. 와, 세심한 배려. 저희가 주문한 메뉴가 나왔어요. 반려견을 위한 물그릇을 따로 제공해줘요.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초등학생 입맛이라 역시 밀크쉐이크 한 잔. 용식이의 간식, 반려견 치킨파이. 오늘도 역시 빠지지 않는 기미상궁의 역할. 용식아, 독이 없으니 이제 먹자. 아. 먹기 편하게 그릇에 잘라서 급여했습니다. 입 주변에 묻는 걸 싫어하는 용식이 결국 손으로 하나씩 우아하게. 상전이 따로 없죠. <laughs> 톰과 제리 치즈케이크는 과연 어떤 맛일까요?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용식이랑 포토존에서 예쁜 사진을 촬영하기. 재도전, 이번엔 성공하겠다용. 디반식스에 방문하실 분들은 명함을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용식이랑 이렇게 디반식스를 방문해봤답니다. 창원에 있는 반려견 복합문화공간 디반식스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무엇보다 반려견을 위한 배려가 잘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창원에 계신 분들 한번 놀러가세요. 용식이가 추천합니다. 집에 왔으니 세정제를 사용해서 깨끗하게 발을 닦아줍니다. 제가 사용하는 세정제는 물로 씻을 필요가 없어요. 폼으로 마사지하듯 문지르면 알아서 씻겨진답니다. 항상 깔끔한 우리 용식이 아이 이뻐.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